자, 우선 기본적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얘는 일반형이라고 하죠. 싹 다 전개되어 있는 거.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야 우리가 정보를 조금 해석하기가 좀 편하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표준형으로 바꾼 건데 완전 제곱 형태로 바꾸겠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x끼리 묶어보자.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미안해요. 9니까 x제곱 얘는 플러스 2x. 자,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절반의 제곱 없던 거니까 마이너스 1. 자, 그 다음 여기 최고차항에서 마사로 묶자. 그럼 얘는 y제곱. 자, 얘는 마사로 묶으니까 마이너스 12y. 자, 절반의 제곱 36. 없던 거니까 마이너스 36. 그 다음 원래 있던 마이너스 171은 0. 됐습니까? 어우, 이 분필 너무 짧다. 자, 잘 봐. 그럼 이제 완전식 만드니까, 자, 얘는 완전 제곱식이죠? 자, 얘는 완전 제곱식. 얘는 필요가 없으니까 뛰쳐나갑시다. 그럼 얘는 9에 x 더하기 1 제곱이 될 거고요. 필요 없는 거 나중에 쓸게. 자, 얘도 마이너스 4에 얘 완전 제곱식 y 마이너스 6 제곱에, 잘 봐. 얘 필요 없으니까 뛰쳐나가야 되죠. 마이너스 9로 나가고요. 얘도 뛰쳐나가니까 얘 4 곱하면 몇이냐? 6, 4, 24, 3, 4, 12, 144네요. 근데 플러스로 나가네. 144. 됐습니까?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71. 자, 그럼 계산을 해보면, 자, 얘 계산해보자. 얘는 마이너스 180에다가 마이너스 180에다가 144를 더한 거니까 얘는 36인가요? 그래서 빼기 36인데 넘어가니까 플러스 36 되겠다. 됐나요? 왜냐면 마이너스 36이니까 넘어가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제 쌍곡선의 방정식을 했으니까 36, 얘 1로 만들기 위해서 다 나눌게요. 36으로 나누면 얘는 4분의 x 더하기 1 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36으로 나누니까 9분의 y 마이너스 6 제곱이 얘는 36으로 나눴으니까 1이 되시겠네. 됐습니까? 근데 나보고 초점 구하래죠. 자, 잘 봐. 자, 이 초점 구할 때는 우선 평행이동하기 전에 그래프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평행이동하기 전. 자, 얘는 기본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4분의 x제곱 빼기 9분의 y제곱의 1. 자, 얘 초점의 좌표부터 일단 먼저 구하기 전에 일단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는지를 구해봅시다. 아, 이게 수업이 다 끝나고 이제 시간이 11시 반인데, 아우, 쌤도 눈이 침침해지네. 빨리 찍고 가야겠다. 아, 영상 파일 다 날라갔어. 자, 하여튼, 자, 볼게. 자, 그러면, 얘는 x축으로 몇만큼 평행이동했냐면 거꾸로 해석해야 되죠. x축으로 마이너스 1이고요. 얘는 y축으로 6만큼 평행이동했네. 자, 일단 이 정보 알고 얘 초점 한번 구해보자. 자, 우리 초점은 어떻게 구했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a제곱, 얘가 b제곱 넣으니까 4 더하기 9가 c제곱, 즉 c는 루트 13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근데 얘가 플러스 1이다 보니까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그려지죠. 양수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즉 초점이 x축 위에 있다 보니까 y좌표가 0이 되게 찍으셔야 돼. 그래서 얘는 루트 13,0 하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13,0 하나. 이게 초점의 좌표입니다.
됐어요? 근데 나는 평행이동한 후에 초점의 좌표 궁금하니까 얘도 똑같이 이 평행이동한 만큼 좌표로 옮겨주셔야 돼. 오케이? 그래서 제가 요만큼 움직이니까 제 짤이 좁으니까 여기다 쓸게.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만큼 다 더해지죠? 마이너스 1, 더해지니까 얘는 루트 13, 마이너스 1. 자, 얘도 그냥 여기 밑에다 쓸게. 마이너스 루트 13 빼기 1, 이렇게 마이너스 1 된 거야. 여기다 6 더해지니까 이렇게 되시겠다. 쌤 이해되니? 자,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래니? 얘를 싹 다 더하랍니다. 자, 더해볼게. 그럼 더하면 13 어차피 날라가고요. 얘는 마이너스인데 12 더하니까 10 되시겠다. 그래서 문제 108번의 답은 10입니다. 오케이? 자, 일단 일반형으로 나와 있으면요. 표준형으로 바꿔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항상 평행이동하기 전 그래프로 바꿔준 다음에 초점에 대한 힌트 일단 구하셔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는지는 얘 값 보면 아니까 평행이동한 걸 그대들이 캐치하신 다음에 이 초점을 평행이동 딱 때리면 저 최종 타공수의 방식의 초점이 나오시겠다. 무슨 말 이해되죠? 잘 정리해. <clears throat>